뭐야? 어, 뭐야? 어, 목소리 왜 이래? 뭐야? 피부가 왜 이래? 완전 좋아졌는데?
앉아. 손. 알았어. 자, 순돌이 손. 삑삑 삑삑. 아이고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작은 자극에도 민감한 피부, 수분 보습이 필요한 피부, 촉촉한 텍스처로 생기와 탄력을 잃어버린 피부를 젊고 촉촉하게, 진정부터 보습까지 피부 고민 완벽 해결책, 오가나셀 펩타이드 리커버리 크림.
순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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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작아졌어? 순돌아! 순돌이 이렇게 작아졌어? 순돌이 이렇게 이뻐졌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개꿈이었네. 아.